안녕하세요, 디바제니입니다. 아직 우리 보니가 그 앉아에 대한 개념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훈련을 한번 시켜볼 거예요. 물론 오늘 안엔 안 되겠지만 제가 오늘은 앉아 훈련을 빡시게 해봐야지. 나 근데 오늘 보니랑 커플티 입었어요. 보니야, 보니야 맘에 들어? 보니야 언니 선물이야. 우리 보니랑 앉아 훈련 해볼게요. 카메라 한 번만 봐주면 참 좋겠다. 보니야, 너 언니랑 지금 커플옷 마음에 안 든다고 지금 시위하는 거니? 아, 왜? 언니랑 커플 하자. 보니야, 언니랑 커플옷 한번 하자. 자, 보니 일로 와보세요. 에이, 예뻐라. 자, 보니 앉아. 자, 아니 앉으라고요. 보니 앉아. 보니 앉아. 앉아. 아니, 물지 말고. 보니 앉아. <laughs> 보니 앉아. 그치? 네가 한 번에 말을 들을 애가 아니지. 아니, 보니야, 눕지 말고 앉아. 네가 그렇게 말을 안 들으면 최후의 수단이 있지. 비장의 무기. 보니야, 자, 어? 안 듣는데? 보니야, 내가 지금 너 앉아 훈련 시키려고 그랬는데 너가 그렇게 앉아버리면 <laughs> 너 안 앉잖아, 원래. 그러면 그냥 말로 해도 되나 볼까요? 보니 앉아. 헐, 헐, 우리 보니 천재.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니 천재. 다시 한번 해볼까? 보니 앉아. 와우. 잘했죠, 잘했죠, 잘했어. 보니, 자, 손, 손. 그쵸? 아직은 손이 안 되죠. 어, 우리 저 보니 기다려, 앉아. 그냥 너무 잘 앉아버리는데? 다시. 보니 안, <laughs> 보니 앉아? 어, 얘 너무 잘하는데? 어떡해, 너가 그렇게 앉아를 잘해버리면 어떡해. 내가 쓸 게 없잖아. 아, 오늘은 뭐 쓸 게 없겠다. 얘가 너무 앉아를 잘해가지고. 그냥 우리 촬영 접자. 보니 앉아. 보니 앉아. 보니 앉아.